우리들의 생사복을 주관하시는 주님, 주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저희들이 모아 시간 돼 있도록 사랑하여 주셔서 귀한 전으로 저희들을 모시게 모이게 하시고 또한 이 악한 시대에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오늘도 귀한 종들과의 만남을 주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아버지 하나님, 비록 적은 숫자가 모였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이 약한 시대에 저희들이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복음을 들고 일어서서 빛을 발할 수 있는 귀한 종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장소를 제공하신 이 교회 위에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와 축복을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지역을 복음화시키기에 부족함이 없는 능력의 제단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오늘도 이 예배를 주님이 친히 주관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이 예배를 통해서 주님 영광 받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. 아버지, 적은 물질을 저희들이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이 물질을 드린 아버지 하나님 손길 손길마다 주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이 물건이 사용되어지는 것에 오직 주의 영광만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모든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. 아멘.